삼 학년 수학공부 십 분 백십 쪽 사 번 오 번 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사 번 다음 그림에서 피티가 원의 접선일 때 각도 X의 크기를 구하시오. 네, 일단은 비씨가 지름이니까 요 에이씨를 그어주면은 여기는 이십오 도가 되겠고요. 왜냐면은 여기 지름에 대한 원주각은 구십 도죠. 그러면 요 씨티에 대한 원주각이 이십오 도니까 얘도 이십오 도가 되고요. 뭐지? 그러면은 <coughs> 여기 이제 씨티를 또 그어주면은 얘가 이제 구십 도가 되니까 여기는 다시 육십오 도가 되고, 여기 이 씨비티의 각은 씨티피랑 같으니까 여기가 이십오 도, 여기 그러면은 X는 사십 도가 됩니다. 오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원에 내접하는 에이비씨에서 비씨의 연장선과 원 위의 점 A를 지나는 접선의 교점을 D라고 하자. 에이디비의 이등분선과 에이비의 교점을 E라 할 때 X의 크기를 구하시오. 자, 일단은 여기는 아, 이게 지름이 아니구나. 그럼 이거는 일단 하면 안 되고, 네, 여기 이 에이비디 각을 A라고 하면은 여기 <clears throat> X는 A 플러스 점 하나가 될 거고, 그 다음에 여기 삼각형에서 보면은 에이비씨와 씨에이디가 같죠? 여기도 이렇게 A가 됩니다. 그러면은 여기 또한 A 플러스 점이니까 X가 되고, 육십이 플러스 이엑스는 백팔십, 이엑스는 백십팔, X는 오십구 도가 됩니다.